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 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린이분들. 자, 오늘 엄청난 뉴스가 나왔죠. 그래서 그 뉴스에 관련된 내용을 살짝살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오늘의 뉴스는 SK텔레콤과 관련된 뉴스였죠. 하지만 이렇게 엄청난 뉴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오르다가 말고 오히려 흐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그 이유가 뭔지, 그리고 아직 이 소식을 못 접한 기린이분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설명해드리고, 마지막으로 주린이분들을 위해서 자사주와 자사주 소각이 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저 기릿과 재밌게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지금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삼십오 분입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지금 주가는 쭉 떨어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처음에는 엄청난 호재다 라고 생각을 하고 많은 분들의 매수량이 몰려 이렇게 오에서 육 퍼센트 상승으로 시작을 했지만, 하지만 흐앙 하면서 떨어지고 급기야는 이렇게 마이너스까지 갔다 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떤 일이길래 이렇게 시작부터 뜨거웠는지, 그리고 왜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는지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아침에 이런 뉴스가 바로 나왔습니다. SK텔레콤 자사주 소각 결정의 강세, 장중 삼십이만 이천 원 신고가를 달성했다. SK텔레콤 이조 육천억 규모 자사주 소각한다. 그리고 아래도 마찬가지로 사 대 그룹 중 최대 규모로 자사주를 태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기사를 봤더니 자사주 소각 결정 때문에 지분 가치가 올라서 SK텔레콤이 강세라고 합니다. 일단 지금까지 뉴스 기사를 봤을 때 누가 봐도 호재라고 생각할 만한 게 바로 자사주 소각인가 봅니다. 아래 보시면은 이조 육천억 규모의 자사주 소각을 결정했고 그 소식이 주가의 호재로 작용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오늘 소각하는 자사주는 이조 육천억인데 그게 바로 발행 주식의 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SK텔레콤 주식 중에 십 퍼센트를 소각, 말 그대로 소각장 아시죠? 태운다는 뜻입니다. 그 주식이 줄어들게 되니까 유통 주식수가 줄어들겠죠. 그리고 그 주식수가 줄게 되면은 주주들이 보유한 기존 주식 가치가 증가하기 때문에 주가의 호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지금 반도체 가격이 오르고 있죠. 왜 오르죠? 쇼티지, 그러니까 공급 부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거와 마찬가지로 기존에 팔천칠십오만 주나 있었는데 그 중에 십 퍼센트가 갑자기 불에 타서 없어지게 되니까 반도체 가격이 오르는 것처럼 이 주가의 가치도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주가의 호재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SK텔레콤의 최대 주주가 있는데 그게 바로 에스케이겠죠. 에스케이의 지분 가치도 올라가기 때문에 에스케이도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보시니까 정말 심플하죠. SK텔레콤이 자사주 소각을 해서 그게 호재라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나 소각했나라고 봤더니 십 점 팔 퍼센트나 소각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군요. 그래서 보유 주식이 뭐가 있나 라고 봤더니 에스케이가 이십육 퍼센트나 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국민연금 구 점 구오, 그리고 자사주가 십일 점 팔 퍼센트나 있는데 그 중에 십 점 팔 퍼센트나 소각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의 대다수를 소각한다는 거겠죠. 그런데 지금까지 보시다시피 자사주, 자사주 소각 뭐 그런 것들은 주가에는 호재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까도 보시다시피 SK텔레콤 주가는 오히려 떨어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주린이 분들을 위해서 일단 자사주가 뭔지 그리고 자사주 소각이 뭔지 그런 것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다음으로 이 두 개를 알게 되면은 오늘 SK텔레콤이 왜 다시 흐앙 하고 흘러내렸는지 어느 정도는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같이 빠르게 공부해보도록 하죠. 아 그리고 기린이분들 이렇게 공부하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린이분들이 열심히 공부했다는 증거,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저 기릿에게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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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힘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감사합니다. 자, 자사주가 뭐냐? 말 그대로 자기 회사의 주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회사가 보유한 자사 발행 주식이라고 볼 수 있겠군요. 그리고 추가 정보를 보자면은 자사주를 취득하려면은 상장사는 거래소에 자기 주식 취득 신고서를 제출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자사주를 취득하는 게 그냥 세워라 내워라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삼 일이 경과한 날부터 그때부터 삼 개월 이내에 무조건 사야 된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또한 무조건적으로 살 수 있는 것도 아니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자사주를 매입한 다음에 바로 좋은 호재성 뉴스를 내면은 자사주의 가치가 올라가고 그 차익도 엄청나게 올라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 투자 판단에 영향을 미칠 중요한 기업 정보가 있는 경우 그 정보가 공개되기 전에는 자사주 취득을 할 수 없도록 하고 있으며, 또한 자사주를 취득한 회사는 그 취득 결과 보고서를 제출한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는 다시 거래소 시장을 통해 이를 처분할 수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는 엄격하게 투자자들을 보호하는 장치가 있군요. 자, 예시를 한번 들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기릿 주식회사가 있는데요. 오십 퍼센트는 기릿이 들고 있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개인 주주분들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저 기릿이 십 퍼센트 추가 매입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뭘까요? 자사주 매입 아니죠. 이거는 자사주 매입이 아니라 대주주 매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린이분들이 아마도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회사를 가장 잘하는 대주주가 매수를 한다는 건 최고의 매수 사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보시면은 정의선 현대차 부회장이 삼월 이십삼일 날 엄청나게 매수를 했는데 그때 이후로 주가는 엄청나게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회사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사람이 자기 돈을 들여서 그 회사 주식을 샀다는 것은 강력한 저평가 신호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기릿이 매수하는 거는 대주주 매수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자사주 매입은 도대체 뭐냐? 여기서 기릿 주식회사가 십 퍼센트를 매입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오십 퍼센트는 기릿, 그리고 사십 퍼센트는 주주, 나머지 십 퍼센트는 회사에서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조금 비슷하긴 하지만 이게 바로 자사주 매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자사주 매입 같은 경우에는 해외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정말 자주 볼 수 있는 뉴스인데요. 애플, 구글, 미국에서는 자사주 매입 그리고 소각을 밥 먹듯이 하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런 거를 강조하죠. 우리나라도 자사주 매입 그리고 소각도 자주자주 해야 된다. 그래야 시장이 건강해지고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의견도 대다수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보셨고 그 다음에 여기 기사에서 확인할 수 있다시피 자사주 매입은 매우 큰 호재 중 하나로 꼽힙니다. 자, 왜 자사주 매입이 호재인가 한번 예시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릿 주식회사의 시가총액이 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 주당 만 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지금 주식은 몇 개가 있을까요? 열 개가 있겠죠. 이렇게 기릿이 다섯 개를 들고 있고 주주분들이 한 개씩 총 다섯 개를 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아까 SK텔레콤처럼 기릿 주식회사에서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한 주를 사게 됩니다. 이게 바로 자사주 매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지금 봤을 때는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잠깐만, 기릿도 다섯 개 들고 있고 주주분들이 네 개 들고 있고 그리고 회사가 하나 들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주식은 그대로 열 개고 이게 기릿 주식회사라는 이름만 있는 거지 어떻게 보면은 그냥 하나의 주체가 매수한 거 아니겠어? 그러면 뭐 별 차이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자사주에는 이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자사주는 무려 의결권도 없고 배당도 없다는 매우 큰 특징을 가지고 있죠. 아니 기릿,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러면은 네 말대로라면 자사주를 왜 사는 거야? 하등 쓸모가 없잖아. 의결권도 없어. 배당도 없어. 어떻게 보면은 유령 주식이나 마찬가지네. 맞습니다. 기린이분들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회사가 산 주식 자사주는 더 이상의 주식이라고 하기는 애매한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죠. 물론 나중에 되파는 방법도 있겠지만 보통 자사주를 사고 난 다음에 매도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주당 만 원인 열 주가 총 있었는데 그래서 시가총액이 십만 원이었죠. 그런데 기릿 주식회사에서 자사주를 매입한 바람에 한 주가 유령 주식처럼 돼버렸습니다. 그렇다면은 자, 잠깐만, 한 주는 어차피 이거 없는 주식이나 마찬가지 아니야. 그러면은 시가총액이 십만 원이 아니라 구만 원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도 가능하겠군요. 그리고 그런 부분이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쳐 호재로서 작용하는 부분도 분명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사주가 어떤 호재인가 그걸 한번 살펴보자면은 일 번, 일단 주식시장에서 큰 물량을 매수한다. 그리고 매수한다고 미리 말하기 때문에 시장에 관심을 받게 되고요. 오늘 아침에 SK텔레콤으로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수혜를 노리는 매수세가 존재하게 되겠죠. 그래서 호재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대주주 매수처럼 우리 주가는 저평가예요. 우리 현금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자사주도 사는 그런 회사예요. 이렇게 말하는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사의 수익이 안정적이지 않을 경우 배당으로만 주주환원 정책을 한다면은 천 원, 다음에는 오천 원, 그 다음에는 삼천 원, 그 다음에는 또 이천 원 이렇게 큰 폭으로 움직일 수 있겠죠. 그렇다면은 투자자들에게 혼란을 야기하고 분명 천 원일 때보다는 이렇게 사 년 뒤에 이천 원으로 두 배나 올랐지만 이상하게도 욕을 먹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수익이 조금 좋아졌을 때 배당만 늘리는 게 아니라 자사주 매입 그리고 소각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유 때문에 배당과 함께 자사주 매입 및 소각은 대표적인 주주 환원 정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지금까지 자사주 매입이라는 걸 다뤄봤는데, 하지만 아까 뉴스 기사에서는 SK텔레콤 자사주 소각이었고요. 그리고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사주 매입과 소각이 좋은 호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과연 소각이 뭔가, 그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다섯 개, 다섯 개를 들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자사주 매입을 했다고 쳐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유령 주식이랑 좀 비슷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한 주당 만 원이면은 지금 시가총액이, 야, 이게 구만 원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십만 원이라고 해야 되나? 야, 이거 중간인 구만 오천 원으로 해야 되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하지만 이 소각이라는 거는 그런 고민을 한 번에 날려줍니다. 어떻게요? 아예 태워버려요. 그래서 이 단어, 소각이라는 단어를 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두가 타고 나면 어떻게 되죠? 흔적도 남지 않고 이제는 정말 깔끔하게 유령 주식도 없으니까 시가총액 구만 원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자사주 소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기릿, 뭐가, 뭐가 바뀐 거야 그러면? 이렇게 바뀌게 된 거죠. 그렇다면 회사의 가치는 원래 십만 원이었죠. 그리고 그 상태 그대로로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자사주 소각을 하니까 시가총액이 구만 원이 되었죠. 자, 그 말이 무슨 뜻일까요? 다시 십만 원으로 올라간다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다는 기대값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죠? 구만 원에서 십 퍼센트가 올라가면 구만 구천 원 정도가 되니까요. 자, 한번 결론을 내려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사주 매입 그리고 소각을 공부해봤는데 다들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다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 첫 번째, 자사주 매입 그리고 소각은 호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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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재, 호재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번 SK텔레콤 소각은 이때까지 있던 자사주를 소각하는 것이라서 아까 보시다시피 유령 주식 같은 거를 소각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가가 지지부진한 이유 중 그게 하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군요. 어떻게 보면은 뉴스에 팔아라 이런 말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오늘 단순히 소각하는 게 아니라 십 퍼센트 매입과 동시에 소각도 진행하겠다라고 말했다면은 주가는 아마도 저기 화성쯤에 도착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군요. 하지만 오늘 하루 뉴스에 팔아라 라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만 분명한 호재인 거는 백 퍼센트 팩트입니다. 그러니까 주주 기린이 분들은 아이 뭐야, 자사주 소각하니까 주가가 떨어지네, 아유 던져야겠다 라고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주가가 여기서 더 떨어지게 된다면은 소각 때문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다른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도 자사주 매입, 대주주 매수 등을 본다면은 아까 현대차 차트 보셨죠? 그런 식으로 쭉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으니까 매우 긍정적으로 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싶군요. 자, 지금까지 저 기릿과 함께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자사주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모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기린이분들 어린이날 잘 보내시고 또 우리는 내일 같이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